이하늘, 로제 아파트 터졌다. 지드래곤 파워는 기대 이하, 경쟁해볼만해. 디제이 닥 이하늘이 후배들의 음악에 대해 이야기했다. 이하늘은 자신의 개인 채널을 통해 일주일 전 타임캡슐 콘서트 현장 바로 올리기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. 영상에서 이하늘은 운전하면서 신곡 발매 계획을 전하면서 로제의 아파트에 대해 말했다. 그는 아파트가 강남스타일 이후로 최고로 터졌다. 며 현재 내놓는 다른 가수들 음악은 들어보지도 못했다. 들리지도 않는다. 고 말했다. 는 전화위복이라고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앨범 발매 시기를 잘 피했다. 고 너스레를 떨었다. 그런가 하면 이하늘은 쇼츠 영상을 통해 지드래곤의 신곡 파워에 대한 견해도 전했다. 그는 지디 리스펙하지만 내 기대 이하야. 지디의 결과물들을 난 되게 좋아해 라고 입을 열었다. 다만 그는 넌데 이번 것만큼은 같이 내가 앨범을 냈을 때 경쟁해도 해볼만하다 정도인 것 같다 고 전했다. 이하늘은 지디가 안 좋다가 아니라 우린 결이 다르니까 고 음악에 대한 소신을 밝혔다.